매화가 피면 봄이 온다는 말이 있죠. 지역에서도 홍매화가 꽃망울을 터뜨렸는데요. 매화가 전하는 봄 소식을 천혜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매화나무 군락지가 붉게 물들었습니다. 봄을 재촉하는 홍매화가 꽃망울을 터뜨린 겁니다. 잎이 먼저 나는 다른 나무와 달리 매화나무는 꽃을 먼저 피웁니다.
아, 매화가 피면 봄이 온다는데 진짜 와보니까 너무 좋고 참 예쁘네요.
매화는 추위를 이겨내고 제일 먼저 꽃을 피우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꿀벌들이 가장 먼저 찾는 꽃이기도 합니다. 이름 모를 새들도 봄꽃을 보러 나온 듯 나무 주변을 맴돕니다.
봄꽃 하면 기쁨이고 사랑이며 어, 희망이고 정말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예, 참 좋은 계절 봄이에요.
매화 군락지에는 벌써부터 상춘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진 동호인은 렌즈 속 매화를 담기 위해 셔터를 누르고 앳돼 보이는 소년도 휴대전화를 꺼내들어 봄을 담아내봅니다. 아직 걷지도 못하는 아기는 엄마 품에 안겨 꽃을 만져보고 중년 남성은 나무 아래에서 꽃을 배경으로 포즈를 취해봅니다.
안 그래도 저기 이월 달에 눈 오는 거 보니까 소감이 좀 많이 추웠는데 꽃이 피는 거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홍매화에 이어 흰색 꽃을 피우는 백매화도 꽃망울을 터뜨릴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삼월 중순쯤이면 만개한 매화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